민주당 대선 후보인 카멀라 헤리스 부통령은 이란에 관해 잠깐 언급하면서 한 가지 개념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바로 방어입니다 I 공화당 경쟁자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토론에서 해리스 부통령은 이스라엘에 대한 방어적 접근을 확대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특히 이란과 그 대리인들이 이스라엘에 가하는 위협과 관련해 이스라엘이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을 항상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이 바이든 헤리스 정부는 지난 4월 이란의 전례 없는 공습에 맞서 이스라엘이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또 지난달에는 이란의 재공격을 억제하기 위해 영내 군함을 파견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을 강조함으로써 헤리스 부통령은 일부 미국인의 호감을 살수 있습니다. I think that she knows Americans are tired of war, and certainly doesn't want to sound like she's looking for another. 그러나 바이든 헤리스 행정부 또한 지난달 이란 대리인들이 이라크와 시리아에 있는 미군 기지를 공격하고 가자지구에서 미국 인지를 처형하며 공격 수위를 높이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There has been zero retaliation from the United States. They've retained that defensive posture. My worry is that Iran is getting the message that that they can continue to provoke and to escalate on their terms, and all the United States will do is respond, not take the initiative. I told China and other countries if you buy from Iran, we will not. 대선 후보 토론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바이든 헤리스 행정부가 이러한 압박을 완화함으로써 이란과 그 대리 세력을 강화했다고 비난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또 이란의 위협을 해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자세한 설명 없이 중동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라며 그것을 빠르게 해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재임 당시 이란에 대해 2년간 최대 압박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이 전략을 재추진하겠다는 의사를 밝히지 않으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란을 좀더 빨리 압박하는 새로운 정책에 대한 선택권을 갖게 됐습니다. 해리스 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 간의 한 가지 유사한 점은 이란이 핵 폭탄을 만들면 어떻게 할 것인지 두 사람 모두 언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란 관리들은 핵무기 제조 가능성을 시사해 왔습니다.